신구조어 퀴즈가 왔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룰은 지난번과 같아요. 엘이디에 이천십팔 년 신조어부터 구십 년대, 팔십 년대 아련한 추억의 신조어까지 나옵니다. 자, 시카고 피자가 걸린 간식 찬스 첫 번째 문제 갑니다.
나래!
나래! 나래 나왔어요.
우리 심심한데 뽀뽀. 아.
완전 정답!
와, 그런 말도 어딨어. 와. 너 어떻게 그거 알아?
진짜.
나는 이거 많이 알아요.
문제 큐!
미니! 미니!
미니 먼저 했어. 미니 먼저 했어.
리얼로.
뭐라고요?
리얼로.
전화! 오! 자, 리얼로를 맞추셨습니다. 뭐 원하는 걸 고르세요.
내가 알았어.
알았어요.
야, 리얼로는 몰랐어.
진짜로?
내가 한 번. 구 신조어 퀴즈 띄워주세요.
미니. 미니.
언타이틀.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지요.
아, 완벽한
맞아. 아, 이거만 아는 거였는데. 이게 뭐야? 이거만 아는 거였는데.
아, 나 이거 아는 거였는데 나도. 아.
팅커벨. 자, 자, 아우, 자, 아유 맛있게 돼. 아우. 비빔밥 롤은 네 개입니다.
아.
띄워주세요.
라바.
자, 자,
라바, 라바. Three, One.
원, 언타이틀. 언타이틀.
실패.
언타이틀.
언타이틀. 언타이틀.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 완벽한 전화!
와, 진짜 맞아?
아니, 형이랑 나는 뭐야?
와, 이거를 맞췄어요.
이거 옛날 거, 옛날 거.
와, 옛날 거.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 자, 자, 오, 쑥 들어가네.
야, 진짜.
와, 뛰어주세요.
야, 이거, 이거 진짜 요즘
야, 이거를.
야, 이거, 이거 진짜 요즘 이거 진짜 요즘 유행하는 말인데.
야, 이거를.
라바?
라바!
소가, 소가 확실히 행진한다?
완전 실패!
소확행.
자, 완전 실패.
보배! 보배! 소리 없이 확실하게 행복해지기.
어?
아, 아.
실패!
아이, 뭐야.
어, 비상합다.
아, 진짜 요즘 유행하는 말인데.
뒤쪽은 거의 왔어요.
어, 행복하기.
자, 자, 저 없어요?
보배!
보배!
소리 없이 화끈하게 행복해지기.
화끈하게 실패!
확이잖아, 확.
해리포터.
그렇지, 해리포터.
소소하게.
어, 소소하게.
확실히 행복해지기.
소소하게 확실히 행복. 쩌라! 쩌라!
맞아, 맞아, 맞아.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정답이에요. 이건 정답이에요. 예.
진짜 모르는구나.
아, 나오세요.
어,
하이, 두 번째. 출발. 이생망. 키! 키 먼저 했어. 키. 동현 먼저 했어요.
돌려봐봐, 돌려봐봐요.
돌려봐. 출발. 이생망. 키.
확실히
자, 타임. 자.
이생망?
이생망.
설마.
빨리. 쓰리.
이번 생은 망했다.
아. 와. 정답. 자, 이번 생은 망, 어, 망했다. 자, 하나 골라주세요.
아, 이것도.
네? 자, 여러분. 제일 큰 걸 골랐습니다. 다섯 분 남았습니다. 문제 갑니다.
나래!
나래! 아, 이거 알지?
아, 이거, 야, 이거, 아, 이거, 야, 이거 나도 알아.
이거 알지? 이거 알지?
아, 어떻게.
이거 알지?
선물!
생일 선물 선물! 갑니다. 친추.
아.
자, 자, 가만히 있으세요. 친추. 친추. 에스엔에스 하시죠?
친구.
어? 어?
추.
추. 추.
추천.
추.
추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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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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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게. 친구 춘자. 아니, 친구 주행, 주행.
잠깐만, 잠깐만.
친구
잠깐만.
추, 친구 추진. 친구 추월.
와, 근데 되게 많이 나온다.
친구 추가.
뭐라고요?
친구 추가.
친구 추가 짜라! 요것도 줄임말이에요.
오케이.
문제 주세요.
아, 뭐야?
어, 동현! 동현!
어!
동현!
음식물 쓰레기 봉투!
짜라! 동현이 맞췄어! 동현이 맞췄어! 갑니다. 간정.
이게 뭐지?
간정. 야, 간정.
아이고, 아이고.
어? 간단한 점심?
자자자자. 띵.
데니!
데니!
간단한 점심. 간단한 점심.
오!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회식! 아, 회식은 밤에 하잖아요. 아닙니다.
처음에 띵띵 설마 했던
데니!
간지 점프.
아.
어?
짜라!
어, 한해!
한해!
어, 꾸민, 꾸민 듯 안 꾸민 거.
정확히 얘기해. 뭐라고요?
꾸민 듯 안 꾸민 꾸민 사람.
실패! 한해!
꾸민 듯 안 꾸민 듯.
짜라!
베토디?
한해.
한해. Three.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뭐라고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첫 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주세요. 아바라. 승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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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 Three.
아이스 바닐라 라떼.
정답! 우와! 우와!
왜냐면 이 아이스 바닐라 라떼는 저의 최애 음료수기 때문에 네, 바로 가죠.
오. 문제 주세요. 보배.
세윤.
자동차 브랜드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야?
Three, two, One.
보지 마세요. 배불러요.
실패! 보지 마세요, 배불러요. 실패! 자, 보배. 자, 보배. 자동차 사이트 아닙니다. 자, 자, 여러분. 어, 힌트 없어요. 보배. 어, 민호.
보청기 배터리. 보청기 보청기 배터리.
보청기. 자, 자. 우와. 실패! 세윤 빨랐어요, 세윤! 세윤! Three, two.
보조 배터리.
아, 이거 잠깐만. 셔라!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고다비. 고다비.
나래.
아, 이거 알아야지, 고다비.
고생이 답이다.
어. 맞는 말인데 실패. 그 답은 아니에요.
비슷한 거 없다.
키, 키, 키.
키!
고구마처럼 답답한 아. 이 인간아.
정답! 아! 이게 정답! 문제 주세요.
나도 모르는 거.
예지 압사.
어, 예지 압사. 어, 맞아.
어, hyeri, hyeri 벌써.
황민현.
어, 민현. hyeri 벌써.
황민현.
어, 민현 벌써.
황민현.
어, 민현. 민현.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사랑해.
와.
다시 한번 천천히요.
황민현.
예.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사랑해.
와.
나도. 정답! 예! 시작하자마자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사랑해.
민현님 비주얼에 저게 나오니까 다르네요.
다르죠.
네.
진짜 고백하는 것 같았어요.
진짜 약간 뭐 설레는 느낌으로.
문제 주세요. 주장미 풀어주시면 맞춥니다. 어, 어. 동현 풀어요. 풀어. 풀면 돼.
주구장창.
주구장창.
미련한 놈.
미련한 전체 실패. 전체 실패.
뭐야. 주구장.
전체 실패 떴습니다.
주구장창 가네.
해리.
주요 장면 미리 보기.
정답!
미리 보기.
아. 다음 문제 주세요. 작감배.
동현.
동현.
작품 감독 배우.
오! 오!
구십 퍼센트 실패! 구십 퍼센트 신동현 씨 실패! 구십 퍼센트 신동현 씨 구십 퍼센트 나래.
작가, 감독, 배우.
정답! 정답!
안돼 안돼.
문제 주세요. 진순.
어?
몰라.
진순? 진짜.
힌트 없습니다.
동현.
동현.
진짜 순대?
와, 나랑 똑같은 생각했어. 와, 소름이다 이거 진짜.
그러니까 계속 서 있는 거야.
아, 그래 말하지나 말지.
지금 서로 지금 결승전에 만날 분들이 얘기하고 있나요? 실패.
아.
따라라따따따라따따따따따.
꼬불꼬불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어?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아, 진수.
Let's go.
이게 안 지면 이게
아, 노래까지 해줬는데 왜 그러냐.
민호! 민호!
죄송합니다.
뭔데?
아.
라면.
진라면 순한 맛.
에이?
정답! 정답!